풍산아, 할아버지랑 공놀이 하자. 우리 애기 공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요. 우리 애기. 이리 갖고 와. 할아버지한테 갖고 와. <laughs> 잘했어요. 또, 어. <laughs> 음, 또 갖고 와요. 이리 갖고 와요. 이리 갖고 와야지. 응? 옳지, 옳지, 옳지. 잘하네. 아, 할아버지한테 줘. 이리 갖고 와야지. 할아버지가 던져줘야지. 패스해야지. 응. 할아버지한테 갖고 와. 내가. 우리 이리 갖고 와. 할아버지한테. 음. 할아버지한테 갖고 와. 공. 빨리 갖고 와. 물어봐.